네, 독거투자일지입니다. 아직도 저는 지금 과테말라 시티에 있고요. 최중심부에 있습니다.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 그거 보시고 걱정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초반에 살인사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막 당장 거기 빠져나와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라 막 이렇게 이야기해 주신 분도 계시는데 감사드립니다. 근데 막상 제가 여기 4일 정도 있어 보니까요, 너무 좋아요. 최중심부라서 안전한 것도 있는데 그 살인사건 같은 경우는 우연치 않게 제가 그거 이제 보게 된 거고, 여기 25년, 30년 사신 교민들 얘기 들어보면요, 살기 너무 좋대요. 사람들도 너무 좋고, 또 이 동네 같은 경우는 최중심부다 보니까 깨끗하고 길거리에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요. 사람들도 좋고. 그래서 저도 여기 하루 정도 있으면서 드론 수위 끝날 때까지만 있어보자 생각했었거든요. 끝나면 바로 이제 안티구아로 튀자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막상 있어 보니까 한 며칠 더 있어도 괜찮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제도 6시간 정도 중심부를 걸어 다니면서 이것저것 보고 생각보다 잘 사는 거예요. 중심부는 잘 살아요. 어느 나라는 이제 잘 못 사는 동네가 있고 잘 사는 동네가 있잖아요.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 1인당 GDP가 4,400불이니까 굉장히 낮거든요. 낮은데도 불구하고 잘 사는 데는 또 잘 살아. 그래서 이제 살인 사건에 대해서는 그 이미지가 워낙 이제 중미 이미지가 그렇다 보니까 하나만 보더라도 아, 역시 중미는 위험해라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치부해 버리는 거죠. 근데 이거 제가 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제 젊은 유럽인들을 만나거든요. 유럽 그 여행자들을. 물어봐요. 야, 지금 한국 안전하냐? 맨날 지금 미사일 북한에서 던지는데 괜찮냐? 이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얘기하죠. 휴전선 근방에 2천만 명이 살고 있고 외국인들이 100만 명 넘게 살고 있는 나라가 한국이다. 걱정하지 마라. 유럽인들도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이미지가 <laughs> 그런 이미지가 되게 많이 고착화된 것도 있고, BTS 물어보면은 대부분 다 모르고 있고 <laughs> 한국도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짙어요. 특히 젊은 층들한테는. 그래서 여행지 어디 어디 여행 가보냐 물어보면 중국하고 일본은 가봤다 얘기하고 한국은 건너뛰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중국이랑 일본이라는 나라가 여행 대국이잖아요. 건너뛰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안전상의 이유가 굉장히 많고, 그 두 번째는 물가가 비싸다. 왜 이렇게 물가가 비싸냐고. 그래서 여행자들에게는 한국은 물가 비싸고 위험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발전상과 별개로. 아무튼 이 멕시코도 그렇고 제가 석 달 동안 32개 주 중에서 30개 주를 여행을 했는데 너무 안전했어요. 여기도 과테말라도 중심부는 굉장히 괜찮다. 그 이야기 드리고 싶고, 안티구아로 빨리 넘어갈까 했는데 아직도 볼 게 너무 많고 즐길 것도 많고, 우리가 이제 1인당 GDP 가지고 어떤 나라를 판단을 하기 되게 쉬운데 막상 가보면은 그게 다 편견의 함정일 때가 되게 많아요. 뭐냐면 부육부 빈익빈이지.
과테말라 중심부에도 청담동, 삼성동 같은 곳들이 있고 또 굉장히 삐까번쩍한 곳들도 많고 럭셔리한 몰들도 있고 명품샵들도 있고 다 그런데 이제 1인당 GDP가 4,400불이야 그러면 딱 치부해버린 거지. 여러분 대표적으로 태국 같은 나라 보세요. 태국 같은 나라가 몰의 나라잖아요. 럭셔리한 몰들이 굉장히 많은데 막상 8,000불이고 그냥 중진국이고 잘 못 사나? 길거리에 다들 사람들 거지들도 많고 그래 이렇게 치부해버리기 쉬운데 막상 그 나라의 그 경제력을 잡고 있는 화교들이라든가 그 위층 상류층의 문화를 보면 한국보다 더 잘해놓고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호텔 문화는 한국에 비해서 훨씬 태국이 발전해 있죠. 그런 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럭셔리한 사람들, 상류층들만의 문화가 있다, 라이프 스타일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초반에 너무 그 과테말라 이야기 많이 했는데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 미국 물가가 한 10월 정도에 10%까지도 나섰어요. 그 뒤부터 10% 피크 찍고 이제 9%, 8% 이렇게 살살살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월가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물가는 이제 관심 갖지 않아도 된다. 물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고 여의도에서도 그랬었고 분위기가 그랬었어요. 근데 저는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지금 물가가 지옥인데 미국 난리 났는데 야 니들 한 달 물가가 8% 9% 이렇게 올라봐라. 그러면 이게 살 수가 있겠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물가 계속해서 중요시 봐야 된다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연준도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giant step, big step, 뭐 베이비 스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금리를 쉬지 않고 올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올해 월가에서 가장 큰 화두가 뭐냐면 물가예요, 물가. 그리고 그 물가랑 연동이 되는 금리가 최대 화두였고 여기에다가 또 이 금리랑 연관이 되는 채권금리 그리고 채권 투자자들의 이야기가 중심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고금리를 못 버티고 급기야는 이제 3월, 4월 달에 은행 두 개가 이제 파산했죠. 올해 내내 물가가 조금 조금씩 내려왔는데도 불구하고 흘러내렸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압도하는 화두는 바로 물가였습니다. 물가. 올해 연말에 증권가에서 가장 큰 사건이 뭐였냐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물가, 인플레이션, 아마 이게 가장 중요한 사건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분위기가 뭐냐면 작년 말 분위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물가가 잡혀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거의 3, 4% 정도까지 내려왔으니까 근원이랑 그 헤드라인이랑 그렇다 보니까 일단 급한 불을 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물가가 이제 더 안 올라가고 한 3, 4%면 이제 괜찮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애써 막 외면하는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시장은 뭐랄까 상승거리를 찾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기준금리는 하늘 꼭대기에 있고 금리는 완전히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고금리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상황을 너무너무나도 외면하고 싶겠죠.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 미국 경제가 다른 나라들이 대주는 돈으로 경제 성장을 이뤄왔습니다. 국채를 발행을 해서 돈을 흡수하고 IRA라는 그 깡패 같은 법을 만들어가지고 강제로 자국에다가 이제 비싸게 투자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하면 혜택을 준다고 해놓고 결국에는 말을 바꿔서 우방국들 뒤통수를 신나게 치고 있습니다. 한국도 미국에 투자한다고 50조 원을 넘는 돈을 퍼붓지만 그거 한국에다가 투자했으면은 15조 원이면 충분한 돈이거든요. 한국에 투자할 거 미국에 투자하는 바람에 미국 청년 실업률 낮춰주고 대신 한국 청년 실업률을 못 잡고 있죠. 역대급 최저 미국의 실업률의 비밀이 바로 그겁니다. 이 투자 같은 경우도 제 생각에는 올해나 내년 상반기까지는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아요. 그리고 IRA법으로 이제 여러 나라들 국가들이 이제 뒤통수를 맞으니까 뭐 더 투자하고 싶겠습니까? 게다가 이제 약간 공산당 같이 초과 이익은 내뱉고 영업기밀은 넘겨라 막 이러고 있으니까 더 이제 투자하고 싶지가 않겠죠. 지금 이제 TSMC 같은 경우도 더 이제 투자 안 하고 약간 스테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TSMC의 이제 초미세 공정 3나노 같은 거 그런 거 같은 경우도 마지막 완성 부분은 대만에서 한다고 합니다. 이게 뭐랄까 이 미국만의 이제 이기적인 성장이 내년 정도면 이제 끝이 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기저효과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올해 좀 성장이 좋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년에는 좀 성장이 좀 정체될 가능성도 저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월가 컨센서스는 내년에 그 미국 기업들의 이익이 성장한다고는 보는데 이건 뭐 거의 이제 희망 회로죠. 매크로가 악화가 되고 있는데 이 기업 이익이 올라갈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거죠. 컨센서스라는 건요 계속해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도 제가 최소한 3년에서 5년은 중국이 좀 희망이 없다. 중국 주식을 이제 투자하지 마시라 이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 미중 간의 그런 패권 그 대결 같은 이 구도도 계속해서 이어질 거고 이거는 신냉전이에요. 이거는 뭐 몇 년 안에 끝난 게 아니고 10년, 20년, 30년, 50년 갈 것 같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국의 GDP 20%가 이제 부동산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헝다 터진 지가 지금 2년 차가 됐어요. 근데 이거를 자연치유법으로 낫게 하려 하면서 그 GDP를 손해보면서 이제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문제가 터지면은 바로 수술해서 뭐 치료하는 스타일이고 중국은 이런 자연치유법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이제 사유재산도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나라는 중국인데 그냥 외환보유고 지금 한 5조 달러 정도로 지금 추정을 하거든요. 그거 이제 써가지고 외채 다 갚아버리고 이 부동산 기업들 국유화해버리면 싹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천천히 지금 문제를 풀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중국이 이제 물가에 굉장히 민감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국 1인당 GDP가 이제 1만 2천 불 정도 되거든요. 딱 중진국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중국의 일선 도시인 뭐 북경이라든가 뭐 심천, 항저우, 뭐 상해 이런 데 도시만 한번 가보세요. 여기가 진짜 1만 2천 불짜리 나라인가? 야, 이게 중국이 후진국인 줄 알고 싸구려 제품만 만드는 그런 나라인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장난이 아니라고 생각할 거죠. 저야 뭐 중국을 20번 넘게 갔었고 또 1년 동안 살았기 때문에 뭐 다 아는 이야기지만 많은 분들이 중국에 대해서 아직도 이제 후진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린 거고 상해라든가 북경이라든가 중심가 가시면요 물가가 한국보다 비싸요. 위안화도 굉장히 지난 20년 동안 50% 넘게 뛰었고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부익부 빈익빈이 엄청난 겁니다. 이 엄청나게 비싼 물가 반대편에는 아침을 600원짜리 밥을 먹고 죽을 먹고 대충 이제 때우고 출근하는 직장인들이라든가 일용직들이 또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진짜 럭셔리한 사람들과 가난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 평균값이 12,000불을 만들어낸 거죠. 이게 문제가 많기 때문에 중국 당국에서도 공동부유란 걸 이제 밀고 있는 상황이고, 왜냐하면 이제 이런 것들이 고착화되게 되면 불만 세력이 될 수 있어요. 사회적 불만 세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연봉이 500만 원인 사람이 있고 연봉이 1억인 사람들이 같이 공존하는 게 바로 중국이라는 나라죠. 근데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물가에 엄청나게 민감합니다. 엔겔 지수라는 게 굉장히 높기도 하고 한 달에 40만 원 벌어서 쓰는 돈이 다 이제 대부분 절반 이상이 먹는 돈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돼지고기 가격 조금 오르면 다들 미쳐버립니다. 게다가 딴 건 몰라도 먹는 비용이 올라가면요, 정말 문화 대혁명 같은 반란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중국인들이 저번 팬데믹 때 한 2년 내내 이제 갇혀져 있었잖아요, 집에. 그래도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순순히 응했어요. 그렇게 막 엄청난 반발이 있지 않았어요. 그 언론에서 나온 것들은 아주 일부고, 제가 올해 2월 달에 그 라오스 루앙프라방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reopening 막 했을 때요. 중국인 사업가를 만났는데 얘기를 해보니까, 야, 우리 진짜 힘들었다. 우린 2년 동안 갇혀 지냈잖아. 지옥 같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부 욕을 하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뭐 사람들이 다 죽어서 나가니까 백신도 그때는 모자라가지고 접종률이 한 40-50% 막 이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갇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reopening 효과 없을 거라고 그때 2월 달에 그런 얘기를 독거투자일지에서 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대문을 열어도 중국인들은 안 나갈 거다. 왜냐하면 여전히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반년 이상은 사람들이 안 나갈 거야. 마스크도 오래 쓸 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근데 실제로 소비 지표가 못 올라온 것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 제가 작년에 이제 동남아 9개국에 있을 때도 동남아 관광 경제를 주름 잡던 그 중국인들은 거의 안 보였고, 전부 다 이제 백신 3회를 맞은 유럽인들이라든가 미국인들 아니면 호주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작년에 보면 저는 동남아 이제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마스크를 쓴 적이 없어요. 거의 안 썼어요. 제가 2년 전에 한국에서 나올 때 그 마스크 100개 있거든요. 100개? 100개가 거의 그대로 있어요. 작년 6월 달에 이제 방콕에서 쿠알라룸푸르 넘어가는 그 비행기 안에서도 마스크를 안 썼어요. 5월 달까지 썼거든요. 작년에 SNS에 올라온 사진들을 보면은 그 백신 접종률이 상당히 높은 게 한국이죠. 거의 한 80% 되지 않나요? 근데도 마스크를 쓰고 대중교통 타고 영화관 가는데도 영화관에서도 이제 마스크 쓰고 이런 사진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아니 2021년에 대부분 사람들이 백신 2회차까지 다 맞았는데 2022년도에도 몸을 사리더라고. 똑같은 일들이 중국에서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작년에 초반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중국인들은 몸을 사릴 거고 reopening 효과는 별로 없을 것이다. 그게 이제 맞아 떨어진 거죠. 아무튼 말이 길었는데 물가가 올라버리면 그 가난한 중국인들, 뭐 대충 뭐 소득 하위 한 30, 40%라고 봅시다. 이 사람들 못 견딥니다. 중국 정부가 민란 같은 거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예전에도 그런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곳곳에다가 CCTV 달아놓고 감시를 하죠. 특히 소수민족이 많은 도시들은요, 그런 거 진짜 많이 달아놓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오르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것이 베스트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야 됩니다. 차라리 물가가 빠지는 게 나아요. 오르는 것도 미친 듯이 오르는 것보다. 뭐 일각에서는 디플레이션 위험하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건 미국이라든가 일본 같은 자본주의 쪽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중국은 좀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지금 가장 중국 경기를 못 일어나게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이제 부동산 문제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번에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미 2008년경부터 중국 공장들이 해외로 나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중국이 이제 멕시코에 지은 공장이 30조 원어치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동남아는 더 심하겠죠. 요즘에 이제 베트남 경제가 완전 엉망이거든요. 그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중국 때문에 그래요. 중국도 베트남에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자, 이제 표를 아마 띄워드릴 텐데 표를 보시면 이제 베트남에 가장 많이 투자한 나라들이거든요. 보시면 1위가 압도적으로 한국이에요. 2위가 싱가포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중국 자본이 싱가포르를 우회해서 들어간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5위 홍콩이랑 6위 중국까지 합치면은 한국보다는 중국이 더 많이 투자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베트남 하노이 쪽 그 인근에 보면은 거의 뭐 세계적인 공장지대가 있거든요. 그 끝도 없는 공장들이 쫙 있어요. 삼성도 있고 뭐 히타치 뭐 다 있어요. 다 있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 휴대폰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원재료랑 부품 같은 것들 다 위에 있는 중국 국경을 맞닿고 있는 그 중국에서 가져와요. 뭐 육로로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받아오는 거죠. 특히 이제 가까운 쪽이 이제 광저우, 뭐 션전, 주하이, 뭐 둥관 이런 쪽이거든요. 거기다 보니까 뭐 그 배로 이렇게 보내서 베트남에 있는 하이퐁, 거의 부산 같은 항구 도시거든요. 제일 큰 항구 도시인데 거기서 다 받아요. 뭐 육로로 보내도 1300km밖에 안 되고 배로 보내도 뭐 일주일 안에 다 들어옵니다. 베트남 사람들도 반중 감정이 엄청 심하거든요. 역사를 보면은 거의 이제 조공을 바치던 그런 사회, 그런 이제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경제적으로 볼 때는 예속이 엄청나게 많이 돼 있어요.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반중 감정이 심하지만 경제적으로는 거의 뭐 많이 예속이 돼 있으니까. 근데 지금 중국이 너무 힘드니까 베트남도 영향을 다이렉트로 받고 있고 한국도 지금 다이렉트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무튼 간에 이제 중국 공장들이 이렇게 베트남이랑 멕시코로 이렇게 계속 빠져나가다 보니까 중국 부동산 가격도 힘들고 청년 실업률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공장이 계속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불경기, 뭐 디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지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장이 계속 빠져나간 거를 통제할 수 있어요. 중국 공산당 당국이 통제를 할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고 있고, 왜냐하면 여기서 나가면 미국 같은 나라가 수입할 때 관세를 팍 때려버리니까 그걸 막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이제 최대 무역 상대국이 어디가 됐냐면 멕시코가 됐습니다. 멕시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장난 아니게 호황입니다, 진짜. <laughs> 환율이 제가 석 달 동안 있는 동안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74 페소당, 1페소당 이제 74원에서 9페소까지 확 올랐다가 좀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어딜 가나 막 건설 현장들이고 빌딩도 올라가고 있고. 근데 그 뒷배경에 중국 기업들 이 투자한 공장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30조. 게다가 이제 베트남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top 10 기업 중에서 중국인이 사장인 그 기업이 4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 중국에서 베트남 내려온 거고 멕시코로 들어가고 또 동남아로도 들어간 거고 이렇게 화교 네트워크를 통해서 상당히 많이 퍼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다른 나라의 가면을 이제 쓴 상태에서 결국에는 미국하고 이렇게 무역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이제 미국 물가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막 되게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미국 물가가 작년에 가장 문제였던 게 뭐냐면 그 서플라이 체인이 망가진 거예요. 이 대표적인 게 이제 차량용 이제 반도체 그런 게 문제였죠. 지금은 남아돌고 있죠. 그리고 이제 레스토랑에서 일하던 히스패닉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고, 그리고 나라에서 준 돈으로 연명하던 사람들이 돈이 다 떨어지니까 일자리로 다시 돌아가면서 인력 쇼티지가 해소가 되었고, 그다음에 이제 식당 주인들도 더 이상 이제 음식 가격을 올리기 힘들 정도로 이제 올려놨다 보니까 더 못 올려서 물가가 잡힌 겁니다. 이게 연준이 기준금리를 5% 올렸기 때문에 잡힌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니까 1년 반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서서히 이제 잡혀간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도 굉장히 큰 역할을 했죠. 솔직히 올해 내내 GDP가 이렇게 좋았는데 연준이 GDP를 잡아가면서 물가를 잡는 게 목표였는데 못 잡은 거잖아요. GDP를 못 잡았잖아요. 근데 연준은 지금 자화자찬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연준이 별로 그렇게 잘한 게 없다. 오히려 이제 금리를 막 올렸기 때문에 채무자들을 힘들게 했고 이자 비용을 계속해서 올렸기 때문에 물가를 어느 정도 촉발한 효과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채권 가격까지 이제 폭락시켰으니까 금융 불안까지 이제 야기시킨 거죠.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가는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유가도 오늘이 고점이 아닙니다. GDP가 하락하거나 실업률이 높아지거나 적어도 둘 중 하나는 일어나야지 시차를 두고 물가 상승률이 서서히 떨어지게 될 겁니다. 이게 언젠가는 일어난 일이긴 한데 지금 미국이 고금리를 노려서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 한 쉽지 않을 거고요. 요즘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언제 하락이 오냐라고 물어보시는데 3분기 이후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지금 드렸잖아요. 정확한 시기는요, 이 멍청한 주식시장이 어떤 임계점을 넘어선 사건이 딱 발생을 하고 그것을 이제 인지를 할 때 그때 하락이 오게 됩니다. 이게 한순간이에요. 주식 100% 있는 분들 손절을 못합니다. 그 전까지는요, 지금 시장은요, 뭐 뽕 맞은 사람처럼 이렇게 막 멍청한 상태로 힘을 구하려 그런 상태로 계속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끄러운데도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